반갑습니다. 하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재미있는 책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부키 출판사에서 출간한 뇌의 흑역사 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신경과학자 마크 딕만이 인간의 뇌에 대한 기묘한 사례들과 그에 따른 신경학적 지식을 스토리텔링으로 풀어낸 책입니다. 총 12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도서에 소개되는 사례들은 모두 실제 사례들로 구성된 탄탄한 스토리입니다. 이 중 가장 재미있게 읽었던 제5장 금기시된 욕망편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기쁜 소식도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감상해 주시고 영상을 보고 느낀 점이나 책에 대한 기대평을 해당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공짜로 도서를 보내드립니다. 그럼 실제 사례들로 구성된 탄탄한 스토리, 이토록 기묘하고 알수록 경이로운 뇌 흑역사, 지금 들려드리겠습니다. 제5장 금기시된 욕망. 한때 에리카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양궁 선수였다. 그는 2000년대 초반 미국의 양궁 국가대표팀 소속이었으며 compound bow 선수로 세계 상위권에 오른 적도 있었다. 하지만 그녀의 애정 전선은 선수 생활을 하면서 문제가 되었다. 에리카의 첫 연애는 2004년부터 시작되었는데 친구와 가족들은 에리카가 자신에게 관심 없는 상대를 쫓느라 재능을 낭비하고 있다 생각했다. 실제로 둘 사이는 굉장히 일방적이라는 지인들의 주장을 반박하기는 어려웠다. 계속해서 에리카는 상대의 주변을 얼쩡거렸지만 상대가 에리카에게 감정을 표하는 걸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그도 당연한 것이 상대에게는 감정을 표현할 길이 전혀 없었다. 상대는 생명이 없는 하나의 구조물이었기 때문이다.
에리카가 사랑에 빠진 상대는 바로 에펠탑이었다. 지금 이걸 듣고 있는 당신들은 자신의 귀를 의심할 것이다. 하지만 제대로 들은 게 맞다. 에리카는 프랑스 파리에 위치한 마르스 광장 위로 300m 넘게 솟아있는 그 유명한 에펠탑을 사랑했다. 그리고 이는 잠시 스쳐 지나가는 어린 감정이 아니었다. 에리카 라브리는 2007년 에펠탑과의 결혼식에서 영원한 사랑을 맹세하며 에리카 에펠로 이름까지 바꿨다. 물론 그 어떤 법률이나 관습도 에리카의 결혼을 인정하지 않았지만 그녀에게는 이 행위가 에펠탑을 향한 헌신을 기념하기 좋은 방법이었던 걸로 보인다. 에펠탑은 에리카가 사랑에 빠진 첫 무생물이 아니었다. 이전에 에리카는 랜스라 부르던 활과 오랜 기간 연애했다. 에리카는 랜스와 자신의 조합이 양궁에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던 원동력이었다고 자신있게 주장했다. 그 전에는 일본도를 향한 애착 때문에 공군사관학교에서 퇴학을 당한 적도 있었다. 하지만 에펠탑과 에리카의 관계는 오래 가지 못했다. 이들의 연애사는 2008년 에펠탑과 결혼했어요 라는 영국 다큐멘터리가 공개된 뒤 대대적으로 알려졌다. 또 이를 촬영한 방송국에서는 에펠탑과의 관계에서 성적인 측면을 과도하게 부각했다. 또 방송에 나간 뒤 사람들이 자신을 훑어보는 통에 더 이상 에펠탑에 갈 수 없다고 호소했다. 상심한 에리카는 관계를 정리하기로 결심하고 다시 과거의 연인에게서 위안을 찾았다. 그 상대는 에리카가 20년 동안 애정의 역사를 지닌 베를린 장벽이었다.
욕망의 대상. 에리카는 자신의 정체성을 사물성애자로 규정했다. 사물성애자란 무생물인 대상을 향해서 애정과 감정적, 성적 애호를 모두 보이거나 이 중 하나를 보이는 사람을 뜻한다. 사물성애는 희귀한 사례지만 전 세계적으로 자신이 사물성애자라고 주장하는 사람은 수십만 명에 달한다. 이들의 애정이 향하는 대상은 다양하다. 에리카처럼 유명한 지형물과 사랑에 빠지는 사람이 있는 반면 자동차나 놀이공원의 놀이기구 혹은 게임에 나오는 캐릭터나 만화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전신베개, 전자음향기기, 그리고 인형 등과 관계를 형성하는 사례도 있다. 사물 성애와 관련한 지식은 이해도가 낮다는 말로도 부족하다. 실제로 의학 문헌에서는 거의 언급되지 않은 주제이며 아주 적은 수의 연구만이 이를 다룬다. 사물성애를 도착증으로 바라보는 일부 시각도 있지만 사물성애자들은 사물성애가 이성애나 동성애처럼 성적 취향의 하나이며 통제하기가 무척이나 어렵다고 주장한다. 아직 과학자들은 이들의 뇌와 일반적인 뇌 사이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지 못하지만 사물성애를 설명하는데 몇 가지 도움이 될 만한 단서를 발견했다. 그중 하나가 사물성애자가 다른 사람들에 비해 공감각이라 알려진 현상을 보이는 비율이 높다는 것이다. 공감각은 의도치 않게 하나의 감각에 다른 감각이 동반되는 감각 경험으로 대표적인 사례는 소리와 색깔을 함께 인식하는 현상이다. 예를 들어 트럼펫 소리는 빨간색으로, 감미로운 플루트의 소리는 파란색으로 들리는 것이다. 공감각에도 다양한 유형이 존재한다. 소리와 색깔을 함께 느끼는 공감각을 색감각이라 부르며 다른 공감각으로 자소색 공감각이 있다.
자주색 공감각자는 글자나 숫자, 단어를 볼 때 의도와 상관없이 특정 색을 함께 인식한다. A라는 글자는 파란색으로, B는 빨간색으로 나타나는 것이다. 사물 성애자의 뇌가 사람이 아닌 물건으로 애정을 갖게끔 하는 요인이 분명히 존재한다. 하지만 이 메커니즘은 아직 수수께끼로 남아있다. 비밀스러운 취향. 일반적인 성적 관계에서 찾을 수 없는 대상에 성적 흥분을 느끼는 사례는 비교적 흔하다. 이러한 관심을 보통 페티시라 부른다. 페티시가 얼마나 존재하는지는 구체적으로 알긴 어렵다. 사람들이 자신의 비밀스러운 성적 습관에 관한 정보를 잘 공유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런 경향을 피하고자 2007년 한 연구에서는 온라인의 토론 모임에서 특정 페티시가 논제로 올라오는 빈도를 조사해 해당 페티시를 지닌 인구를 파악하고자 했다. 그리고 적지 않은 사람들이 수많은 특이한 페티시를 주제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야후 그룹에서 페티시라는 단어가 포함된 모임은 15만 명 이상이 참여하는 2938개의 모임이 나왔다. 참고로 농구로 검색한 결과 3471개의 모임이 나왔다. 논제가 되는 여러 페티시 중에서도 가장 흔한 건 발 페티시였다. 그 외에는 입술, 다리, 엉덩이, 가슴, 성기 등 흔한 성적 부위에 관해 대화를 나누는 모임들. 상대적으로 인기는 적으나 손톱이나 코, 귀, 치아에 관해 이야기하는 모임도 있었다. 스타킹, 치마, 속옷처럼 성적인 연상을 일으키는 의류에 집중하는 모임, 심지어 기저귀에 집중하는 모임도 있었다. 놀랍게도 933명이 참여하는 어떤 모임에서는 청진기의 매력을 느끼고 있었다.
보청기를 참여하는 사람도 150명이나 되었다. 그 외에도 어떤 사람들은 그리 유별나진 않지만 적어도 성적인 면에서는 놀랄만한 괴상한 관심사에 꽂혀 있었다. 겨드랑이에 땀냄새 매력을 논하는 82명처럼 말이다. 불쾌감 측면에서 가장 극단적인 사례는 소변과 혈액, 점액, 대변 등 체액과 배설물에서 느끼는 성적 관심을 찬양하던 모임의 인구는 8,367명이 속해 있었다. 이보다 기묘할 순 없다. 페티시는 성도착증의 한 유형일 뿐이다. 성도착증은 모든 비정상적인 성적 관심을 지칭하는 용어다. 성도착증의 종류는 많다. 일부는 무해하며 심지어 꽤 흔히 받아들여지고 있는 경우도 있다. 여성 가슴에 집착하는 가슴 페티시, 트랜스젠더 여성에게 끌리는 페티시를 예로 들 수 있다. 그 외에도 해는 끼치지 않지만 아주 이상한 성도착증도 있다. 수목도착증은 나무에 성적 흥분을 느끼는 성도착증이다. 락토필리아는 모유 수유에 끌림을 느끼고 플러쇼필리아는 동물 모양 인형에 집착하는 성애를 뜻한다. 뮤코파일은 점액에서 매력을 느끼는 사람들을 말하며 에포록토파일이 매혹되는 대상은 방귀이다. 뭘 이런 걸 가지고 라는 생각이 드는가? 헤마티고라니아는 생리혈이 묻은 생리대를 보며 흥분하는 것을 말한다. 목록은 끝도 없다. 진짜다. 또 안타깝게도 잠재적으로는 범죄로 발전할 수 있는 납득하기 어려운 것도 있다. 그중 하나가 소아성애다. 성적 관심의 대상이 사춘기 이전에 어린아이들에게 향하는 엄연한 장애이다. 불법적이며 악랄한 행동으로 이어지는 성도착증은 이 외에도 너무 많다.
동물성애는 동물에게 성적으로 집착한다. 시체에 성적으로 흥분하는 시체 성애의 경우 사례는 드물지만 그저 도시괴담이 아니다. 오늘날에도 시체 성애자는 전 세계에 존재한다. 단순히 시체와 행위를 바라는 그런 사람이 있는 반면 어떤 이들은 이 판타지를 실행에 옮긴다. 널리 쓰이는 의료 데이터베이스에서 시체 성애를 검색했더니 20건이 넘는 보고서가 나왔다. 자세한 내용은 너무 소름 끼치기 때문에 더 말하지 않겠다. 정상과 비정상이라는 경계. 의학계에서는 특이한 성적 욕망을 가지는 성도착적 관심과 성적으로 만족감을 얻으려 이 욕망을 행동으로 옮기는 성도착증을 구분한다. 성도착이 당사자에게 상당한 괴로움을 유발하기 시작하거나 타인에게 해를 끼치면 성도착 장애로 구분한다. 성도착적 관심은 꽤 흔하다. 1000명 이상의 남성과 여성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절반에 가까운 응답자가 관음증이나 페티시즘, 노출증 등의 성도착적 관심을 지닌다고 인정했다. 하지만 실제 행동으로 옮기는 것에 대한 질문으로 가면 긍정 반응은 확연히 떨어진다. 같은 조사에서 3분의 1에 해당하는 응답자만이 성도착적 행동을 한다고 답했다. 미국 정신의학회 같은 여러 집단은 여전히 생식으로 이어지는 관계만이 유일하게 건강한 성생활이라고 주장하고 있다. 또 같은 맥락에서 일부에서는 타인을 해하지 않는 성적 행위를 비정상으로 여겨서는 안 된다고 주장한다. 하지만 유해하며 합의하지 않은 성적 행위는 병으로 간주되어야 한다. 이 관점에 따르자면 무해한 성도착증을 질병과 결부시키는가에 대해서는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이다. 여기에 동의하지 않는 건 아니지만 일부의 성도착적 관심은 꽤 드문 사례라는 것을 그냥 지나치기 어렵다.
이들의 뇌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해하는 것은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점은 뇌 기능의 차이는 병이 아니라는 점이다. 특이한 성적 관심은 타인에게 모해하고 합의에 행해진 것이 기만하다면 건강한 성생활의 표현이다. 학교 선생님인 40살의 제이컵. 안정적인 결혼 생활을 하고 있던 그는 스스로가 포르노에 관심이 있으며 그 외로 특이한 관심사는 없다고 주장했다. 이는 제이컵을 아는 사람들도 동의하는 내용이었다. 그리고 결혼 생활 2년이 지나자 제이컵은 성생활에 집착하기 시작했다. 난생 처음 성매매도 했었다. 포르노에 대한 관심이 집착으로 발전하면서 유감스럽게도 그의 포르노 취향은 아동으로까지 확대되었다. 제이컵은 아동 포르노를 수집했고 아직 사춘기가 되지 않은 의부 딸에게 성적으로 접근하며 그의 새로운 관심사를 행동으로 옮겼다. 그러다 의부 딸이 엄마에게 제이컵의 행동을 말하면서 그가 수집한 아동 포르노가 발견되었다. 그는 아동 포르노물 소지 및 성추행 혐의로 체포되었고 집에서 쫓겨났다. 실형 선고 전날 제이컵은 두통을 호소했고 정도가 심한 나머지 병원으로 이송되었다. 헌데 그는 균형을 잡기 어려워해서 신경검사를 받았는데 제이컵은 검사를 실시하는 동안에도 여성 직원에게 돈을 줄 테니 자신과 관계를 가지자며 끊임없이 말을 건넸다. 의사들은 이를 이상 성욕 과잉 행동으로 기록했다. 그러다 제이컵은 뇌 MRI 검사를 받았고 전전두피질에서 커다란 종양이 발견됐다. 그 머릿속의 종양을 안전하게 제거할 수 있겠다고 판단한 의사들은 제이컵의 수술 일정을 잡았다. 헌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수술 뒤 제이컵의 성적 성향은 돌연 정상으로 되돌아갔다. 그러다 재판에서 놀라울 정도의 관용을 베푼 덕분에 그는 실형을 사는 대신 익명의 성중독자 프로그램을 완수할 수 있었다. 수술 7개월 뒤 제이컵은 의붓 딸에게 더 이상 위협이 되지 않을 것으로 판단되어 집으로 돌아가도 된다는 허락을 받았다. 하지만 수술 뒤 1년이 지날 무렵 제이컵은 계속되는 두통에 시달렸고 또다시 포르노물을 모으고 싶다는 강렬한 욕구가 일었다. 다시금 증상이 생기자 그는 신경과를 찾아 MRI 검사를 받았고 의사는 제이컵의 뇌에서 다시 자라고 있는 종양을 발견했다. 추가 수술을 통해 남은 종양을 제거하자 제이컵의 성도착적 욕구는 다시 사라졌다. 제이컵의 사례는 특이한 경우가 아니다. 의학 문헌을 살펴보면 뇌종양이나 외상 또는 어떤 질환을 겪고서 새로운 성적 성향이 생긴 사례가 많다. 그 중에는 원래 그 사람의 평소 모습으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정반대의 성향을 보이는 경우도 있다. 물론 이 환자들에게 비밀스러운 욕망이 있었는데 뇌가 손상되어 더 이상 숨기지 못한다는 주장도 가능하다. 이를테면 혐오감을 일으킬 만한 욕망을 꽉 억누르고 있던 두뇌 회로가 종양이 가로막은 것일지도 모른다. 대다수의 사람에게는 뇌 화학 구조에 문제가 생겨 인간의 가장 중요한 도덕적 신념이 해체되었다는 의견보다 이쪽이 더 받아들이기 쉽다. 하지만 금기시되던 성적 욕망에 전혀 관심이 없다가 머릿속의 뇌로 예기치 못한 문제가 생긴 뒤 그런 욕망에 집착하게 된 환자들의 존재는 적어도 일부 사례에서는 신경생물학적 변화가 완전히 새로운 행동을 유발한다는 주장을 뒷받침한다.
우린 성적 지향이나 연애 관심사 등을 인간 정체성의 근본적인 면으로 여긴다. 그렇기 때문에 뇌 조직이나 화학 구조에 아주 미세한 조작을 가한 것만으로도 인간 성격의 필수적인 측면을 극단적으로 바꿀 수 있다는 생각이 불편하게 다가온다. 하지만 여러 사례들이 보여주듯 단 한 번의 뇌 손상만으로도 결코 가능할 것이라 생각지 못한 사람 혹은 사물을 사랑하게 될지도 모른다.